오늘은 성가, 원불교 성가 일 장, 일 장에 대해서 어, 한번 여러 그 방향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성가 일 장은 그 원불교 성가의 프롤로그예요. 앞장을 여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서곡이라고 합니다. 서곡. 그러니까 책으로 말하면은 그 서문이잖아요. 앞에 머릿말. 이 성가 일 장의 내용이 원불교 성가를 만들게 된 어떤 전체적인 분위기 또는 가치, 또 어떤 그 배경, 이런 걸 담고 있어요. 말은 안 하지만 이 노래가 갖고 있는 그 어떤 가치가 있는 것이죠. 근데 재밌는 것은 이 서곡, 성가 일 장은요, 의도하지 않은 계획이 없었던 노래예요. 그 에피소드가 있는데, 그 범산 이공전 교무님이죠. 우리가 범산종사라고 원불교 안에서는 부르죠. 이 범사님께서 이제 공식적으로 우리가 원불교 성가를 만들어 보자 해서 이렇게 이제 모든 성과들을 이렇게 다 모았죠. 그 말은 거기에 음 가사, 원불교 성가에 대한 가사를 한 보따리 딱 이고, 참 그 처음 만든다는 그 기분, 기, 그 기분은 어쩔까, 어땠을까라는 그 상상을 한번 해봅니다. 어, 뭔가를 처음에 만들기 위해서 미지의 세계로 그 나가는 것이죠. 그 보따리를 나름대로 다 가사도 쓰고 이것저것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걸 가지고 서울의 김동진 작곡가, 참 이 김동진 작곡가는 또 나중에 말해야 되겠지만 원불교 성가에서 우회할 수 없는 분이에요. 원불교 성가에는 김동진의 어떤 피와 땀과 그 어떤 고민, 그 김동진의 역사가 이렇게 깔려 있는 것이죠. 우리가 부르는 이 성가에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김동진 작곡가 사무실을, 서울에 있는 사무실을 찾아가서 자문을 구한 거예요. 이 보따리를 쫙 한번 생각해 보세요. 범산, 범산 종사님께서 보따리를 쫙 펴가지고, 그 옛날에는 이렇게 다 썼을 거 아닙니까? 이렇게 다. 그럼 그것을 봤, 이렇게 봤을 거 아니에요. 김동진 작곡가가. 그리고 쭉 한번 보더니 그냥 바로 여러 말 없이 서곡이 없습니다 하고 그냥 바로 말한 겁니다. 서곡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큰 기대를 갖고 <laughs> 범사님께서 올라가셨는데 뭐 서곡이 없다는 말을 딱 듣고 그냥 내려 익산 총구로 내려오셔서 그 밤이 지나기 전에 어 일단은 범사님께서 서곡을 작, 작사를 해요. 이 현재 우리가 부르고 있는 성, 성가 일장 서곡을. 그리고 작사를, 당신도 작사를 먼저 한 거죠. 해놓고 나중에 이제 그 공모를 해요. 서곡이, 서곡에 맞는 공모를 해, 해서 했는데 결국은 범사님이 작사한 곡, 이 작사한 내용이 서곡 일장으로 채택이 되게 됩니다. 근데 또한 김동진 작곡가는 이 서곡 일장의 가사를 받고 이른 아침에 일찍 남산에 이렇게 올라가세요. 저는 서울에 가면 남산에 한번 올라갈 때마다 이때의 심정을 한번 생각을 해봐요. 김동진 작, 작곡가가 남산에 올라서 이 오르는 그때 태양이 솟아오르고 아침에 고요하면서나 쫙 올라오는 태양을 보면서 악상, 그 악상에 따라서 작곡을 했다는 것입니다. 제가 왜 이 말을 이렇게 막 마치 아는 것인 양, 마치 본 사람 같이 이렇게 말을 하냐면요. 어, 범산종사를 보좌했던 그때 그 정화사가 있어요. 정화사. 정화사에 근무를 하면서 범산종사를 보좌했던 건타원 김대관 교무님께서 범산종사님께 들었던 이 이야기를 범산종사 추모담으로 하셨기 때문에 제가 마치 아는 것인 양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에피소드죠. 아, 그 참 멋있어요. 그런 과정 통해서 김동진 작곡가가 남산에서 떠오르는 태양을 다 악상을 하니까 이 노래 그런 분위기가 있는 거예요. 이 노래가. 그래서 저는 남산에 올 때마다 이 김동진 작곡가하고 이렇게 같은 마음을 느껴보려고 그 생각을 하면서나 성가 아, 일장을 아, 들어보면서 그 느낌을 다시 한번 회상해 보기도 이제 하기도 합니다. 그 우리 원불교 성가에는 서곡이 있고 발, 발곡이 있어요. 이게 책으로 따지면 머릿말과 책을 마치며 하면서 쓰는 글이, 글이 있듯이 처음과 끝이 있는데, 결국은 어, 서곡으로 노래 부르세 우리 세회상, 이 범산종사가 작, 작사한 이 일장하고, 그 다음에 이종원 교무가 그 작사한 세회상 만난 기쁨, 이곳이, 이곳이 발곡으로 채택되는 거죠. 이게 책의 프롤로그, 에필로그 이런 식이죠. 그렇다면 이 성가 일장 노래 부르세 우리 세회상은 어, 우리가 보통 서곡이라고 해서 부제가 인류의 합창이라고 붙어 있습니다. 재밌죠? 우리 그 우리 <laughs> 원불교 성가를 만드는 이 해놓고 어, 인류의 합창이라고 말을 했어. 와, 참 포부가 당당하십니다. 인류의 합창이요. 맞죠? 이 노래는요, 인류가 합창을 해야 될 그러한 노래예요. 그리고 원불교, 원불교의 이 성가는 그러할 만한 자격이 있다는 우리 그 자신감이 범산종사의 마음에 계셨다는 겁니다. 저는 그거, 그 마음에 박수를 칩니다. 자, 한번 이, 이 서곡이란 건 뭡니까? 막이 오르기 전에 연주하는 음악으로 전체의 줄거리나 분위기를 암시하는 곡이에요. 암시라죠. 그러니까 원불교 성가는 인류의 합창이라는 거예요. 이게. 노래 부르세요? 우리 새 회상을요. 새 회상을. 자, 이 일장이 갖는 의의는 바로 이처럼 원불교가 새 시대의 새 종교임을 정말 천명하는 거예요. 자신만만하게 천명하고 있고요. 새 회상의 새 창, 새 창가인 성가에 대한 자부심과 자신감이 듬뿍 들어있는 노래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런 감정으로 이 노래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작사가인 범산종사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공전, 법명이 공전, 빌공자 밭전자인데 사실은 신성이 장한 할머니 등에 업혀서 소태산 대종사를 이렇게 어릴 때, 아주 어릴 때 만나준 게 아마 기억도 안 나시겠죠. 할머니 등에 업혀서 이제 왔으니까. 그러니까 순행, 순할 순, 행할 행, 이게, 이게, 이렇게 순, 순리대로 이렇게 행한다. 그런 의미의 순행이란 법명을 받게 되는데, 원기 이십오 년, 천구백사십 년 십사 세 때 안경을 맞추기 위해 정산종사와 형산종, 형산 김홍철 종사를 따라서 총부에 온 것이 출가의 길을 걷게 되는 그 계기가 됩니다. 이 범산종사가 눈이 안 좋아서요, 눈 도수가 굉장히 높아요. <laughs> 이렇게 봐도 굉장히 높은, 어릴 때부터 눈이 안 좋으셨나 봐요, 이걸 보면. 근데 이제 이 대종, 소태산 대종사께서 어떤 일을 맡기냐면은 정전을 한참 편찬하고 그때 있었는데 그, 그 시기가요. 천구백사십 년 그 이후의 시기가. 근데 이때 그, 그, 그 필경, 이렇게 정리되면 베껴 쓰잖아요. 필경. 이 필경의 일을 맡기게 됩니다. 아마 그 범산 이공전 교무님께서 글씨를 또 잘 쓰기도 했, 했던 것 같아요. 그, 근데 이때 아마 소태산 대종사께서는 이 범산종사가 교전 편찬의 숙명적인 일을 아, 미리 부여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해석해 볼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그때부터 필경을 맡겼으니까. 바로 이 무렵에 소태산 대종사는 이 범산종사 이름을 순행해서 공전, 빌공자, 밭전자, 공전으로 바꿔주면서나 뭐라고 말씀을 해주시냐면 이름값 잘해라. 이렇게 말을 하시면서 법명을 바꿔줬다 합니다. 그래서 범산종사 이름값을 잘 했을까요? 하셨죠. 우리, 우리 원불교 교전, 우리가 보고 있는 교전에 거의 그 일에 범사님 그 손이 안 닿는 곳이 없었기 때문에 대종사님 말씀 따라 이름값을 잘했다고 보고요. 원기 삼십일 년, 천구백사십육 년에 유일왕님 일기생으로 입학하게 되어 삼 년간 수학, 수학하게 된 이후에 정산종사의 전문 시자가 돼서 십 년간을 잘 보좌하게 되는데요. 그 원기 사십삼 년 천구백오십팔 년에 정산종사의 경전 편집, 경전 결집을 위해서 정화사를 설립하게 되는데, 이 정화사의 사무 책임자로 맡는 역사적인 임무를 맡게 되는 것이 바로 범산 이공전 교무의 정말 숙명적인 일이면서 역사적인 일이 됩니다. 이공전 교무께서 성가 일장의 가사를 쓴 내용을 한번 대략적으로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대략적으로 그 내용을 다 살필 수는 없지만 몇 가지 단어를 전제로 해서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자, 성가 일장의 서곡, 그러니까 일장 서곡이죠. 노래 부르세 우리 새회상, 부제가 인류의 합창이죠. 이 노래의 핵심은 어디에 있냐면 새 회상과 둥그신 교리의 방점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떤 회, 어떤 회상? 새 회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새로운 회상. 회상이라는 것은 그 보통은 종교라고 번역을 하지만 종교보다는 조금 그 의미가 있어요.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또 교리는 어떤 교리? 둥그신 교리다. 이 말을 한번, 이 말에 근거를 해서 한번 이, 이 말씀을 한번 풀어가 볼까 합니다. 자, 우리가 회상이라고 할 때는 이것은 사실은 인연 공동체인데, 소태산 대종사와 함께하는 이 인연 공동체가 새로운 회상이라는 자부심이에요. 다르다는 거예요. 또 이 회상이 새 시대를 열어갈, 열어가는 그러한 어떤 파워가 있다. 어떤 에너지가 있다. 그러한 자부심과 자신감이 충만된 말이죠. 또 그 안에는 그 새회상을 열리는 그 설레임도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요. 가사에 보면 원광이 나와요. 원광. 둥글원, 빛날광. 그러니까 일원상의 진리가 찬란하게 원광으로 빛나는, 빛나서 개벽을 연다는 것입니다. 개벽이란 건 연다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일원의 새회상은 과거에 같이 이렇게 닫혀있는 그러한 것이 아니라 열고 여는 그런 어떤 개벽의 함성이니까 그 이러한 새회상이 외치는 이런 어, 그 자부심, 그 교리, 이 교리는 찬송하고 찬송할 만한 그러한 메아리라는 것입니다. 즉 이런 회상이 세계가 다 즐거이 받들고 합창할 인류의 회상이라는 이러한 자부심의 표현인 거예요. 아, 참, 그 범사님 자부심 대단하십니다. 그리고 소태산 대종사께서 내놓으신 이 교리가 남녀노소 유무식을 막론하고 뭐 지역이나 시대를 다 아우르는 원만하고 둥그신 교리라는 이 자신감인 겁니다. 당신이 느끼는 그러한 감각이에요. 그래서 이 둥그신 교리는 만생령이 모두 닦아야 하는 수도의 노래라고 여기 보면 노래하고 있어요. 이게 왜 수도의 노래냐면 이 만생령이 모두 닦아야 하는 그러한 교리를 담고 있기 때문에 이 수도의 노래라고 하고, 또 네 가지 은혜인 천지, 부모, 동포, 법률의 은혜가 가득한 보은하는 은혜의 노래라고 또 말하고 있어요. 또 일원으로 하나 되는 하나의 노래요. 일원의 법음이 울려 퍼지는 인류의 합창이라는 그 법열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가 일장은 바 이런 그 자부심에서 자부심으로 <laughs> 이어지는 그러한 노래입니다. 자, 일원의 복음은 아, 처음에는 원기 팔십삼 년, 그러니까 천구백구십팔 년 칠월 이십팔일에 팔일에 수의단 감수위원회에서 아, 처음에는 일원의 복음이었던 것을 일원의 법음으로 어, 개사를 합니다. 아마 복음이라는 뜻이 에, 그 어떤 먼저 어떤 의미가 담겨 있기 때문에 법음으로 개사를 한 것 같아요. 그러나 저는 그냥 이렇게 이해를 합니다. 새회상과 둥그신 교리는 일원의 법음이면서 복음이에요. 그게.
왜 그러냐 하면요, 일원상의 진리에 바탕한 사은사요 삼학팔조는 보은의 노래요, 수도의 노래요, 법의 노래이면서 우리를 어떻게 해요? 복되게 하는 그런 은혜의 복된 노래입니다. 그래서 법음은 복음이고요, 복음, 복음은 법음이에요. 이 법음에는 복음의 기쁨이 깃들어 있는 거예요. 이 법을 받들면요, 복이 넘치는 거예요. 법음과 복음을 구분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우리가 소태산 대종사의 둥그신 교리를 그냥 받들어서 기쁘고 벅찬 복됨이 넘치게 하는 것이에요. 법 받, 법을 받으면요, 복이 넘쳐요. 이렇게 우리는 이 일원의 법음을 법음이나 법음이 이크로 일원의 복음이다. 이렇게 이해하는 게 훨씬 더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원불교 성가는요, 일원상의 둥근 원음입니다. 둥근 노래입니다. 일원상이 울려 퍼지는 노래예요. 둥근 소리에는요, 법음과 복음이 함께 있는데요. 이 법받는 소리와 복받는 소리가 어울리는 이 원만한 소리인데, 왜 원만하냐고 하면은 일원상으로 울려 퍼지는 그러한 노래이기 때문입니다. 원음을 합창한다는 것은요, 사실은요, 일원상의 마음으로 우리가 수도하고 하나의 자리를 말하고 그 자리로 보은하고 하기 때문에 인류의 대합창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아, 외람되게 한번 말씀해 보겠습니다. 인류사에서, 종교 역사에서, 모든 도덕문명, 정신문명사에서 일원상을 신앙의 대상과 수행으로, 수행의, 일원상을 신앙의 대상과 수행의 표본으로 모시는 노래이기 때문에 바로 성가 일 장에서 말씀하신 소태산의 교리와 일원회상은 바로 은혜의 노래요, 수행의 노래라고 말할 수 있다고 봅니다. 이런 회상과 소태산 대종사의 교법이 새 시대의 새 종교요 개벽시대를 선도해 나갈 인류 구원의 새 종교임을 확신하여 세상에 당당하게 선포하고 선언할 수 있다고 봅니다. 일원상을 신앙의 대상과 수행의 표본으로 삼았기 때문에 바로 인류의 합창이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포부와 경륜을 담은 새 회상, 새 성가를 모두 다 함께 부르자는 것으로 세계가 다 즐거이 부를 대합창이라는 것입니다.
이 시간에는 이 제가 그냥 이 작곡, 이 곡을 들었을 때 제 주관적으로 느끼는 이 감정을 한번 말해볼까 합니다. 저는 음악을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음악을 그냥 문학적으로 제 몸속에 들어온 것을 한번 <laughs> 표현해 볼까 합니다. 막무가내예요. 제가 그냥 표현할 겁니다. 자, 한번 들어보세요. 참고가 될 거예요. 저는 이렇게 들어요. 자, 그 커피 한 잔을 딱 교당에서 아침에 커피 한 잔을 딱 내려서 마시면서 성가 일장을 틀어놓고 제 이 몸속으로 들어오는 이 감각을 한번 자세히 한번 살펴봅니다. 저는 이렇게 들어, 들어봤습니다. 이 노래를. 마치 북소리가 심장을, 심장을 뛰게 하는 그런 느낌을 받게 됩니다. 어떤 희망? 저도 희망을 느낍니다. 소태산 대종사에 대한 제 가슴에 있는 것이 피어오릅니다. 심장이 뛰듯이. 마음이 두둥실 이렇게 심장이 뜁니다. 노래 부르세 우리 새회상, 이 부를 때 이 느낌이 좀 있어요. 소태산 대종사를 느끼는 만큼 제 심장이 뛰는 것 같습니다. 또 악보에 장엄하게라는 이 그 표시, 표시가 있어요. <laughs> 장엄하게. 저는 이게 한음 한음 이렇게 웅장하게 에, 부르라는 의미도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마음의 감, 마음의 어떤 악센트. 맞아! 그 말이 맞아! 이렇게 악센트를 주라는 그런 그 느낌으로 저는 이 장엄하게를 해석하고 있습니다. 맞죠? 수, 수도의 노래고 은혜의 노래고 하나의 노래죠. 그게 그 자리가 우리 우리의 아, 소태산 대종사께서 밝혀주신 이 교리와 이 새회상은 그러한 힘이 있죠. 그래서 이게 기쁘고 벅찬 그 마음을 마음이 이렇게 폭발하죠. 그러다가 한편으로는 또 묵직하게 잔잔하게 쭉 밀고 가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잔잔하게 묵직하게 쭉 밀고 가다 어떨 때 폭발하고 또 쭉 밀고 가고 이러한 그 어떤 그 느낌을 받게 됩니다. 마치 강물이 도도히 이렇게 모든 것을 안고 쫙 잔잔히 흘러가지 않습니까? 도도하게 강물이. 그러다 바위를 만나면 큰 파도를 일으켜서 이렇게 경류를 만드는 어떤 그 장대함도 있는 것 같이 이 성가일장은 그러한 저는 분위기를 느끼게 됩니다. 심장의 두둥실 북소리가 북소리를 울리게 하면서 마음의 계곡에서 어떤 웅장한 메아리로 쫙 펼쳐지는 그러한 이 상상력을 저 자신 이 노래를 부르면서나 혼자 커피를 마시면서나 이 혼자 도, 도취돼가지고 그냥 막 이렇게 예, 논 잃어보죠. <laughs> 그, 그 노래가. 그러나 그 느낌이 어떨 때는 참 가슴을 저를 이렇게 딱 느낌이 오게끔 만들기도 합니다. 성가 일 장은 서곡 인류의 합창이란 제목으로 이공전 교무가 작사를 했고, 당시 경희대 음악 대학장이었던 김동진 교수가 곡을 붙인 작품으로 원기 오십일 년, 천구백육십육 년이죠. 발표되고 원기 오십이 년, 천구백육십칠 년에 정화사의회 성가로 제정이 됩니다. 원기 팔십삼 년 칠월 이십팔일에 수의단 감, 교서 감수위원회에서 이 절에 나오는 일원의 복음을 일원의 버금으로 개사를 하게 됩니다. 우리가 작곡가인 김동진은 평남 안주 출생으로 본래 기독교 신자입니다. 이분은 기독교 신자이신데요. 당시 원불교 성가 작곡 의뢰를 받고서 이 년간 범패 음악을 연구를 했다고 해요. 참 음악가로서 어떤 그 사명감이 앞선 것 같아요. 저는 김동진 작곡가는 어찌 보면 음악이 그분의 종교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한국적이면서도 불교 음악 색채가 짙은 곡을 이렇게 작곡하려고 노력을 한 것이죠. 이러한 노력이 원불교 성가에 많이 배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 지점도 탐구의 대상이 되어야 되고 우리가 이렇게 감상의 영역이 되어야 된다고 봅니다. 김동진 작곡가는 목련화, 우리가 잘 알고 있죠. 목련화, 봄의 왈츠, 가고파, 가고파 등 참 많은 작품들이 여전히 우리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아, 지금까지 아, 성가 일 장에 대해서 세 파트로 나누어서, 첫째가 이, 자, 이 곡이 나오게 된 에피소드, 작곡가, 작사가 이공전에 대한 에, 내용하고, 또 그 두 번째 파트에서는 가사에 대한 내용, 세 번째는 이 작곡, 곡에 대한 문학적 저의 느낌을 조금 말씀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방길튼 교무였습니다.